무당한테 쉬는 날이 어디냐? 음력 이월까지 이 성주들이 자리를 할까 말까, 얼만큼 앉을까, 어떻게 얘들을 바라볼까 하는 시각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중요한 자리예요. 그 직장에서 열심히 하면 그 오너가 너를 또 다른 세상으로 데려갈지도 몰라. 안녕하십니까, 일월신국 천명입니다. 이번 영상은 성주운 영상이고요. 음력으로 십일월 달부터 십일, 십이일, 이월 구성주와 신성주가 움직이는 달이라고 했지. 지난달 영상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 그래서 네 달 동안만 성주 날짜를 알려드리기로 했어요. 띠별. 지난 가을에 올려드린 성주 길이를 받들고 나서 장사나 재수를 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죠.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성주, 신성주들이 움직이는 이 시기에 꼭 그거를 잡으셨으면 좋겠어서, 이제 병오년 새로운 들어오니까 이거를 잡아서 금전 재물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발복이 됐으면 좋겠어서 띠별로 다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지난달 영상에서는 이거를 깜빡한 거야. 중요하다 했지 내가. 구성주, 신성주에서 움직이는 병오년에 특히 새운을 맞이하고 음력 이월까지 이 성주들이 자리를 할까 말까, 얼만큼 앉을까, 어떻게 얘들을 바라볼까 하는 시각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중요한 달이에요. 음력 십일월부터 음력 일월 달까지, 일월 꽉 채워서 일월 달까지는 제가 개인 성주 태기를 봐드리도록 할 겁니다. 어, 엄청난 거지. 나 원래 태기 잘 안 봐주는 거 알지 얘들아? 생일 태기를 해주고 싶은데 내가 지금 바빠서 못 해줘. 근데 이 성주 운을 잘 받으면 좋기 때문에 이게 주어진 시간이 네 달밖에 없는데 그 네 달 중에 지난달은 촬영 못했고 이월 달부터 이월 초하루 들어오기 전까지야. 총 세 달 정도 될 거야 대충. 그래서 그때까지는 신청을 하시면 제가 성주, 개인 성주 태기를 해드릴게요. 해드리는데 진짜 너무 바쁠 때 행사가 막 촉박하고 이럴 때는 좀 못 해줄 수 있어요. 그렇지? 자신의 성주를, 자신에게 내려오는 새 성주를 받고 싶은 분들, 그리고 지금 있는 성주님을 들싹들싹 좋은 기운으로 복돋아 주시고 싶은 분들은 개인적으로 성주태기를 신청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이 띠별 성주운만 잘 지켜도 괜찮습니다. 아셨죠? 근데 자꾸 성주태기를 해주세요, 성주태기 됩니까? 이거를 지난 가을부터 계속 들어왔는데 나는 해줄 생각이 없었거든. 진짜로. 하늘에 대고 맹세합니다. 해줄 생각이 없었는데 연초라서 와, 그래도 이 들어오는 성주 운들을 좀 잡으면 너희가 안 좋겠나 싶어가지고 내가 바쁜데 좀 해본다. 해볼게. 알았지? 그리고 사실 내가 손가락 관절이 좀 안 좋아. 알지? 아는 사람 알 거야. 예전부터 이제 방울도 많이 잡기도 했고, 옛날에 우리 여수에서 이 잔술 공양할 때 너무 추운 곳에서 막 이제 술을 너무 많이 따르고 그거 잔 사슬을 세웠잖아. 그 그때 너무 고생해서 손가락이 다 나갔어. 근데 이게 최근에 이제 재발을 했어. 몇 달 전부터. 그래서 기도문 글자가 되게 못생겼을 거야. 내가 이게 펜을 못 잡겠는 거야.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그렇다고 신청 안 하면 안 돼, 이것들아. <laughs> 그래서 손가락을 좀 다르게 내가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어설프게 잡고 펜을 써. 그러면 안 되는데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잡지를 못해서. 기도문이 조금 못생겼더라도 이해를 바래. 그 캘리그라피냐? 그거 내가 배워서 우리 신도들한테 이쁜 글씨로 내가 기도문 인증 주는 게 내가 진짜 하고 싶거든. 내가 인간이 할 수 있는 어떠한 바람 중에 하나야. 내가 캘리그라피를 배워서 우리 신도들이 그렇게 간절하게 하는 기도문에 정말 이름을 예쁘게 써주고 싶은데 내가 악필이잖아. 그래서 손가락이 아파서 더 악필이 됐어. 너무 속상하다. 그래도 진짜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는 내가 완빵으로 잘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알았지? 너희를 위한 정성을 나로 위해서 안 드리면 안 돼. 그리고 일요일날 연락 오는 애들, 쉬시는 날 죄송합니다. 선생님 쉬시는데 주말인데 죄송해요. 정성 올림 가능할까요? 이것들아, 무당한테 쉬는 날이 어딨냐? 어? 삼백육십오 일 너네는 밥 안 먹냐? 똥 안 싸? 물 안 먹어? 똑같아. 할아버지한테 공 올리는 거는 쉬는 날이 없어. 쉬는 날이 어딨어? 그게 인생이야. 인생에 쉬는 날이 있다는 생각 자체를 버려야 된다고. 알았어? 그러니까 일요일 날도 언제든지 저 올리고 싶으면 그게 흉운을 막고 길운을 당기는 거라면 괜찮아. 그리고 나 카톡 무음이야. 얘들아, 신경 쓸 거 하나도 없다. 새벽에 보내도 된다. 알았지? 어, 옛날에는 카톡을 안 쓰는 시절에는 계속 기도하는데 문자가 와갖고 화가 막 뻗친 적이 있었는데 이제는 무음, 좋은 세상이야. 무음이라서 아무것도 새벽에 방해가 되지 않아. 그러니까 언제든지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이야기를 하고, 기도문 같은 경우도 신청하면 글씨가 못생겨서 그렇지 내가 쓰는 데는 괜찮아. 글씨가 못생기게 쓰는 것은 내가 손가락을 안 아프게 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알았지? 너희들과 함께한 시간이 진짜 오래됐지? 그지? 내가 작년에 그 연리사 십 년 신도들한테 연리사 등을 이벤트를 해줬잖아. 어, 왕등 이벤트. 근데 그런 것처럼 함께 이렇게 오래 빌어갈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앞으로 우리 병오년도 잘 빌어서 나는 올해 모르겠다. 나 진짜 올해 열심히 할 거거든. 매년 열심히 했는데 내가 이 년 전부터 진짜 열심히 하거든. 근데 올해가 마지막이야. 내가 올해까지 진짜 내가 진짜 열심히 해보고, 어, 내년부터는 조금만 조금만 열심히 하려고. 어, 적당히 열심히 했죠. 그래도 엄청 열심히 하는 거야. 그래서 이번 병오년은 새로운 신령님들 많이 찾아서 많이 인사드리고 싶고, 어, 새로운 기운 많이 받아서 병오년을 잘 한번 그려보고 싶다. 너희와 함께. 알았지? 경기가 많이 힘들잖아. 무조건 경기 탓만 할 수는 없겠지. 그지? 나라 경제가 힘들어도 국민들의 힘으로 일어설 수도 있다고 나는 생각해. 그런데 이제는 세상이 많이 변했고 사람들이 편해졌고 편안함을 추구하고, 나가 어렸을 때는 학교를 육 일 갔거든? 오 일째가 아니야. 직장도 주 육 일이 기본이었고 육 일보다 더 일하는 사람, 한 달에 뭐 안 쉬는 사람도 많았었어, 나 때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었겠지. 지금은 주 오 일이고 주 사 일 반제를 이야기를 하고 있지. 난 내 인생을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달려서 완벽하고 더 성실하고 더 자부심 있고 더 성공한 삶을 살 거거든. 너희도 그랬으면 좋겠어. 알았지? 우리 직장에서는 일 많이 한다고 돈 안 주는데요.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 직장에서 열심히 하면 그 오너가 너를 또 다른 세상으로 데려갈지도 몰라. 자꾸 다른 거 인스타하고 뭐하고 할 시간에 네 일에나 집중해. 알았어? 그게 곧 발전이야. 우리 함께 잘해보자. 병오년 화이팅!